뭐 이탈리아라는 나라, 독일이라는 나라, 이런 나라들이 우리나라들보다 능력이 없어서 그런 행동들하고 그런 짓들을 했을까요? 코로나 때? 처음에 시작점을 잘못 잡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왜 그랬을까요? 일부 멍청한 인간들이 국민을 지배하다 보니까 자기들의 사익을 위해서 처음에 해야 될 부분들을 안 했다는 겁니다. 그걸 그 좋은 뭐 한, 한자로 하면 이제 사후약방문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정말 이거 하고 지금 미용실들 제가 요즘 근 일 년 동안 많이 떠드는 내용들하고 똑같아요. 원장님들 그냥 쉽게 제가 그랬잖아요. 온라인 마케팅 안 하면 나중에 돼서 접근에 들어오면 역시 똑같은, 똑같은 얘기 되거든요. 사회에 전반적으로 걸쳐 있는 게 연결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미용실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일 년 동안, 우리 직원들이 일 년 동안 그렇게 다니면서 열심히 떠들어도 뭐 괜찮겠지, 되겠지 뭐 하면서 아직도 네이버 플레이스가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인스타그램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뭐 손님이 다시 올 거야 라고 기대하고 계신 분들 역시 마찬가지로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진짜 그런 뭐 그거 가지고는 진짜 앞으로 우리나라 진짜 특히 부산은 살아가기 되게 힘들 거라고요. 제가 진짜 화가 나서 화가 나서 그런 거예요. 실컷 우리 열심히 백신 맞고 열심히 살면 뭐예요? 이상한 짓, 이상한 곳에서 저런 식으로 빵빵 터져버리면 말 그대로 우리가 그냥 좋은 회사 다니면서 연봉을 일억씩 이억씩 받는 사람 같으면 상관없잖아요. 일 년 동안 밝혀졌잖아요. 직장 좋은 데 다니는 애들 누구 하나 잘린 애들 없잖아요. 우리나라 그 주류의 언론들은 대한민국 망한다고 그렇게 난리 난리를 쳤는데 주변 사람들 한번 돌아봐 보세요. 회사 그만두거나 회사 잘린 사람 별로 없거든요. 거의 대부분 일용직 근로자들이나 영세 자영업자들이 다 그런 피해를 보게 됐는데, 그러면 냉정하게 얘기해서 영세 자영업자들이 왜 피해를 봤을까요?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그냥 세상, 그냥, 그냥 흘러간 거 아니에요? 코로나가 오기 전에 제가 지금 계속 누차 강조했지. 코로나가 오기 전에 오 년 전, 칠 년 전에부터 계속 미용실에서 나왔던 반복적인 말이 있어요. 아이고, 왜 이리 힘든지 모르겠다. 야, 언제 괜찮아지는데, 언제 괜찮아지는데, 그러고 십오 년 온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역시 마찬가지로 또 지금도 똑같은 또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사실 백신 맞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좋아진다고 하니까 또 나름 이제 코로나가 얼추 정리가 된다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또 그 기대를 가진 거에 대한 아주 되게 큰 지금 배신을 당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남의 일이 아닌 겁니다.
제가 그렇게 미용실 다니면서 앞으로 오프라인 상태에서는 더 이상 고객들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십 년 동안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그나마 그냥 버텨갔던 이유는 그 손님들이 특별하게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그냥 유지, 마이너스인 상태로 유지가 됐던 거라고요. 그런데 그 코로나가 최악의 상황을 우리한테 맛을 한번 보게 했거든요. 그러면 아 뜨거, 아 뜨거 해가지고 뭔가의 대비책이나 방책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또 그러다가 마는 거예요. 그게 어쩔 수 없는 영세자영업의 한계다라는 거 저도 알아요. 그래도 살 길은 본인들이 찾아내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나중에 또 사후 약방문이라 그래가서 그래서 아 그때 대원통상이 하라 그럴 때, 그때 강소장이 하라 그럴 때, 그때 천소장이 하라 그럴 때 네이버 플레이스라도 좀 설치해 놓고 조금 해볼 거리라고 나중에 후회하실 거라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 그러면 제 얘기가 이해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강제적으로 지금 미용실 운영이 이미 십 년 전부터 바뀌어 있는 걸 몰랐다 그러면 지금 알게 된다고 하면 지금 바뀐 상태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미용실의 경영이 옛날보다 지금은 훨씬 더 스마트해져 버렸거든요. 옛날에는 대형 미용실을 운영을 하려고 그러면 정말 많고 복잡하고 진짜 까다로웠어요. 그런데 그게 세월이 스마트하게 발전해 가면서 미용실 운영도 역시 마찬가지로 되게 심플하게 지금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미용실 원장님들은 옛날에 그 상태를 버리지 못하고 복잡하게 생각하고 계시다 보니까 온라인 마케팅이라는 걸 또 해야 돼라고 지금 이렇게 표현하시거든요. 아닙니다. 지금 새로 오 년 전부터 새로 미용실을 시작하시는 그런 대형 미용실 출신 미용실 원장님들은 되게 간단하게 스마트하게 지금 미용실들을 오 년, 근 오 년 이상을 지금 운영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하루에 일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충분한 수익도 내고, 그리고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 강조한 게 있잖아요. 고객이 더 늘어나 버렸다고요. 단지 운영하는 방법 자체를 바꿔버렸어요. 아주 스마트하게. 그분들 교육요? 미안한데 교육장 와서 교육은 안 받으신, 안 받으신 것 같아요. 그분들이 디자이너 때 뭐 부산에서 근무를 했든 서울에서 근무를 했든 다른 지방에서 근무를 했든 열심히 공부는 하신 건 맞아요. 그리고 난 다음부터는 그분들은 온라인에서 제공하는 교육들을 틈이, 틈이 날 때마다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직도 미용하는 분들의 대부분은 오프라인 상태에서 강사가 잡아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것부터 이미 지금 이런 디지털 시대로 바뀌어가는 대한민국 사회가 바뀌어가고 있는 데서 도태돼 버린 거거든요. 도태되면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 희망은 남아 있습니다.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분들은 아직 바뀌지 않았거든요.
그나마 십 퍼센트 정도가 바뀐 건 코로나 같은 아주 대단한 사, 사건이 터졌기 때문에 변하고 바뀌어진 거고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들은 지금 눈치만 보고 있을 거거든요. 근데 원장님들 눈치 볼 필요 없어요. 코로나가 지난다고 해도 저만 그러는 게 아니고 뭐 전 세계에서 유명한 석학들이라든지 무슨 전문가들이 얘기한 게 있잖아요. 코로나 이전 사이로는 절대 안 돌아갈 거라고요. 이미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코로나 이전은 다 버려버리시면 돼요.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까를 이제부터 고민하시고 행동하시면 됩니다. 아주 스마트하게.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이 방송에서 그랬잖아요. 아니, 네이버가 하라는 대로 좀 하시라고. 왜 자기들 마음대로 해? 그렇게 세상이 바뀐 거라고요. 지금도 뭐 네이버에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는데 네이버에 관련된 교육을 하는 그런 강사들이라든지 그런 외부 업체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로직을 자꾸 설명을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원장님들 그 로직은요, 원장님들이 아무리 들어봐야 이해 안 돼. 저 같은 사람도 이십 분짜리 동영상을 최소한 다섯 번에서 열 번은 들어야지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거든요. 그냥 시키는 대로 하세요. 당신들한테 피해 안 줄 거니까 사람들이. 어떤 업체에 손을 잡고 하든 대원통상하고 하든 아니면 온라인 마케팅을 전문적으로 예전부터 했던 회사하고 하든 그분들이 하라는 대로, 대원통상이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 왜? 원장님들은 그 로직을 아무리 파고 들어가 봐야 찾아낼 수 없을 거니까요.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게 바뀌었는데 또 거기서 원장님들 개인적인 생각을 자꾸 집어넣으려고 하거든요. 안 돼. 저도 우리 강소장이나 천소장님한테 한 얘기가 있습니다. 당신들 생각을 집어넣지 말고 그쪽에서 하라는 대로 한번 운영을 해보라고. 그러면 아마 맞게 돌아갈 거라고. 저희들이 약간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페어칼라 가지고 지금 육 년째 영업을 하고 있는데 가장 많이 부딪히는 게 그거잖아요. 페어칼라를 쓰는 방법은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꼭 잘못되어 있는 경우는 자기 마음대로 쓰시더라고요. 설명서가 있으면 설명서대로 쓰시면 돼요. 옛날에는 비슷비슷한 저가의 제품들이 흘러나왔기 때문에 원장님들의 응용력 가지고 통하는 그런 시대였거든요. 그런데 매직스 염색약 이후에 들어온 제품들은요, 그렇게 쓰시면 안 돼. 전혀, 전혀 틀린 제품이라고요. 예전에 쉽게 원장님들을 제가 이해를 시키려고 예를 많이 드리는데, 예전에 저희들 그냥 휴대폰 아시지요? 휴대폰하고 지금 스마트폰은 작동의 방법이 완전 틀리잖아요. 휴대폰을 가지고, 휴대폰을 우리가 익힌 걸 가지고 스마트폰을 작동을 하려고 하는데 작동이 안 됐어요. 그러면 대리점에 가서 휴-, 본인이 가지고 옛날에 썼던 휴대폰하고 지금 산 스마트폰을 들고 가서 던지면서 옛날 방법대로 스마트폰이 구동이 안 되니까 나 이거 안 쓸래 그러면 어떤 얘기들을 할까요? 개망신 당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거만 조금만 이해만 하시면 지금 세상 엄청 편해지고 쉬워졌거든요.
지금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플레이스가 엄청나게 중요해진 시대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저희들하고 같이 인스타그램을 시작했던 미용실들이 뭐 한 백 군데 정도가 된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뭐 그게 부산만이 아니고 울산도 그렇고 뭐 창원이나 이쪽 지역에서도 새로 인스타그램을 접해가지고 인스타에 뭐 여러 가지 게시물들을 올리고 노력을 하신 분들, 뭐 사진도 만들고 영상도 만드신 분들이 있는데, 제 예상하고 똑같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점점 점점 인스타그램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왜 그럴까 하고 미용실에 가서 물어보면 똑같은 얘기밖에 안 나와요. 뭐 아무도 나한텐 관심을 안 가지더라. 내가 뭐 열심히 사진 찍고 동영상 올렸는데 그걸로 인해서 광고의 효과를 보고 손님들이 나한테 연락을 오는 건 단 하나도 없더라. 그래서 뭐 이건 내 길이 아닌갑다 싶어서 지금 포기했는데 뭐 내가 뭐 잘못한 일이냐고. 물론 맞아요, 원장님들.